썬루프가 있는 뉴 SM3 RE 중고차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얼마 전에 강남에서 직접 매입해온 르노 삼성의 뉴 SM3 신형 RE 등급의 중고차 판매를 시작합니다. 르노 삼성 뉴 SM3 신형 RE 이천십 년형에 이천구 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 킬로미터대며 연료는 휘발유, 배기량은 일 점 육. 사고 유무는 운전석 뒷문 단순 교환권 무사고가 되어 있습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정품 내비, 썬루프, 운전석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강남에서 여성이 일 인 신조로 운영하였던 차량입니다. 신차부터 꾸준하게 관리가 잘 되어 왔고 강남이란 지역 특성상에 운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으로 깔끔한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구 년 첫 차로 새 차를 구매하셨습니다. 용도 이력이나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외판에는 운전석 뒷문 교환이 흔적이 있으며 그 외에는 전혀 없고 누유도 당연히 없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을 가져와서 겉벨트 하나만 교체했습니다. 그 외에는 볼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운행거리가 적고 깔끔하게 관리를 해왔던 친구라 어디 흠 잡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 킬로미터. 일 열 내부의 모습입니다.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에는 오토라이트 시스템과 rain sensing 와이퍼가 있습니다. RE 등급이잖아요. Rain sensing 와이퍼 뒤로는 오디오 조절 리모컨이 있습니다. 오디오와 에어컨 부분입니다. 삼성 스마트 아이 내비게이션이 정품으로 들어가서 아이나비 내비가 있는 거고요. 프로토 에어컨과 블루투스 오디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가 있어서 카드형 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있습니다. 에스엠쓰리에서는 굉장히 귀한 옵션입니다. 대부분 에스이를 많이 타니까요. 하이 등급. 내부의 버튼 옵션 보시고요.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냥 새 차 같습니다. 트렁크 깔끔하고요. 엔진룸도 역시 깔끔합니다. 일 점 육이 들어갔습니다.
휠은 십칠 인치가 적용되어 있고요. 아직도 스티커 붙어있는 부분이 있네요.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 끄떡 없습니다. 정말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일 인 신조 최상위 등급 삼만 킬로미터대의 적은 운행거리, 하얀색의 썬루프, 내비게이션까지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입니다. 자신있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거래 후기가 카프렌즈를 증명합니다. 감사합니다.